아, 어, 어, 이거 음질이 장난 아닌데? <laughs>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지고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또 오랜만에 아홉 명이서 팬사인을 하게 됐습니다. 네. 저번에도 오셨던 분 계신가요? 아, 동준 씨 말고 한 분? 어, 다 이제 새로 오신 분들 같네요. 네. 네. 네, 오늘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. 네, 거기 뒤에 그 아저씨 나, 나, 나가주시고, 네. 그렇게 앉지 마세요. 네. <laughs> 네, 그러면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들하고 어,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. 네. 이거 테이블이 앞에 중간중간에 동그란 게 파져 있어서 기대시면은 이렇게 기대면 이렇게 빠질 거예요. 조심하세요.